이번에 어, 아레나가 살짝 좀 리셋됐다고 해서 음, 뽑기 좀 하려고 합니다. 네, 이만 등이 떨어지는지 모르겠지만, 아, 삼, 삼천개 너네 또 뭐 잘못했니? 뭐 잘못했지? 아이, 잘못한 건 줄 알았잖아. 음. 아, 진짜. 얍. 는 모아두고요. 어, 세 개 먼저 깔게요. 오늘은 고급 뽑기, 어, 고급 뽑기 위주로. 가자. 용딸? 용딸이야? 용딸이야? 나가. 어. 괜찮아, 괜찮아. 원래 처음은 버리는 거. 용딸이야. 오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. 아까 전에 안 됐으니까 지금 돼야 돼. 그렇지. 이, 이 쿠킹덤은 확률 속이지 않은 게임이에요. 좋아, 좋아. 아주 좋아. 그렇지. 어, 그렇지. 아, 탐험가다.
세종이요.
버블검이고요. 그렇지. 간다, 간다. 여기서 무지개 빛으로 안 바뀌면서. 아, 용커클이었네. 아, 흑당. 오, 그렇지. 예, 두 개 나옵니다. 더블이에요. 무조건 더블이야, 이거. 두 개. 알지?
아니야.
여기서, 여기서 달빛 나오면 봐줄게. 특별히 봐준다, 내가. 어? 이번 유난히 뭔가 반짝이지 않았나? 탐험가다.
안녕하세요.
비트.
아니야.
오케이. 오케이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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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, 밀크웨이가 왜 여기서 나와? 너 어차피 안, 나 니 써본 적도 없어. 자, 아니, 아니, 아직 많이 남아. 아, 씨, 트리플 용, 야, 이거 보기 힘든데, 트리플 용커클? 처음인 거, 처음인데, 거의? 야, 두 개가 안 뜨는 게 더 신기하다, 이 정도면. 자, 빨리 보고 가자. 알지, 알지? 알지? 나가. 까마귀, 음, 블랙 라이스.